할렐루야. 주님의 은혜가 오늘 이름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은혜스럽게 사순절 기간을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주일을 제외한 부활절까지 40일 기간을 나름대로 계획도 좀 세워보시고요. 그러나 이제 일반적인 계획이 아닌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고 더 근접할 수 있고 또 우리가 올해 우리의 목표가 이 성전에 올라가는 자라는 목표를 세워서 주님의 몸된 교회, 성막, 성전, 또 에스겔 성전이나 스룹바벨 성전 이런 개념들도 있지만 결국 모세가 보고 내려온 실체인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인 에덴 동산, 이 모든 것들이 회복을 위하여 성막, 성전, 그리고 오늘날 교회를 통해서 우리 몸이 성전된 것을 또한 깨달으면서 하나님께로 나와 그 모든 관계를 점검하고 또 더욱 친근해지는 그런 사순절 기간이 될 수 있도록 말씀과 기도, 모든 영적인 삶과 활동에 있어서 여러분이 좀 기도와 또 그 말씀으로 나름의 계획을 좀 세워보시는 것도 좋을 듯합니다. 자, 오늘 누가복음 2장 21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 중요한 내용들을 몇 가지 포함을 하면서 이 구약에 나와 있는 율법의 내용들을 좀 자세하게 지금 설명을 하면서 그 말씀들을 이루어내고 있는 아기 예수의 탄생 이후의 일정들을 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21절 말씀이 시작되면서 할례할 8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음 바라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 지금 할례를 받기 위한 그 날짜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난 지 8일 만에 할례할 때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구약 성경에 이제 7일이라는 개념에 그 다음 8일이 되지 않습니까? 이 8일은 상당히 중요한 개념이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그 중세 카톨릭 또 중세 교회 또 교회의 역사에 있어 전통에 보면 8이라는 숫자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상당히 큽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성경에는 이제 팔복이라는 게 8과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어떤 교회를 보니까 그 교회의 모양도 팔각형으로 좀 되어 있고요. 또 우리나라 전통에서는 이걸 개념을 적용한 건 아니겠지만 팔각정이라는 것도 있는데 이 8이라는 숫자가 상당히 동양과 또 서양에서 나름의 중요한 의미들을 갖고 있는데 성경적으로 8은 여러분께서 아시겠지만 안식이 7과 연결이 되어 있다면 안식하고 다음 날이 8일이에요.
근데 여러분께서 아시겠지만 안식 후 첫날 예수님이 부활을 하셨어요. 여기서 지금 안식 후 첫날이 될 수 있는 의미상의 8일째 되는 날, 낳은 지 8일째 되는 날에 할례를 행했다라는 말은 7일째까지 모든 창조가 다 끝났습니다. 그러면 8일째는요, 다시 창조가 시작되는 거지 않습니까? 의미상으로 이야기하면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그리고 일곱째 날 그거 완성해서 확인해서 안식으로 정리를 끝냈는데 8일째가 됐어요. 그러면요, 끝나고 또 하루가 아닌 새로운 창조가 시작되는 한 날, 이렇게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할례는 예수 그리스도의 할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새로운 창조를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새롭게 창조되실 필요는 없겠죠. 근데 새로운 창조주로 오신 것이죠. 원래 창조주이시지만 새로운 창조주로 오신 겁니다. 어떻게 새로운 창조를 이루어내시느냐? 그게 34절, 35절입니다. 그냥 뒤에 시므온과 안나 이야기로 나누는 부분도 있지만 8일이라는 개념과 할례라는 개념과 안식 후 첫날이라는 개념, 8이라는 개념, 팔복, 여덟 번째, 그 여덟 번째는 일곱 다음 개념이 아니라 새로운 창조라고 이야기했을 때에 주님이 우리에게 오신 그 의미는 죽어가는 이들과 구원받아야 될 이 세상의 새로운 창조, 그것이 오늘 본문의 34, 35절로 나와 있습니다. 새로운 창조가 어떻게 일어납니까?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쇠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그러면 좋은 얘기는 아니에요. 예수님이 오셔서 고난당한다는 얘기고, 예수님이 그들의 마음, 그들의 생각, 그들 안에 있는 걸 다 드러내가지고선 그들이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들을 다 뒤집어 엎고 좋은 소리보단 쓴소리 할 것이고, 그러간 죽는다 아닌 얘기할 것이고, 그 죽어가는 이들을 일으켜 세워가지고 구원을 얻게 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패할 것이고 어떤 사람은 흥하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될 것이다. 당연한 거 아닙니까? 아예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8일 만에 다시 살아나시는 것이죠. 안식 후 첫날 다시 살아나시는 개념을 이야기하고, 그것이 부모인 마리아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정말 마음을 찌르는 너무너무 아픈 일인데, 그것을 통해서 열방이 구원받고 영혼들이 구원을 얻게 되는 그 귀한 역할을 바로 이 아이가 감당할 것이다. 그래서 그분이 메시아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1절과 오늘 본문을 읽은 34, 35절은 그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앞부분과 뒷부분이 연결되고요.
중요한 건 이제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할례를 행하는데 이 할례라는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께서 뭐 다 아시다시피 하나님과의 약속, 언약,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늘 확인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이 구약에 나와 있는 할례 의미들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면 의미가 있을 것이고, 중요한 건 이제 22절부터 그의 부모님이 모세의 법대로라고 나와 있습니다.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이제 정결 예식은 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아이를 출산을 했기 때문에 모세의 법에 의하면 거기도 나와 있습니다. 레위기 12장에 나와 있는 법에 의하면 남자아이를 출산한 경우 여성은 피를 흘렸기 때문에 부정한 상태가 됩니다. 피를 흘린 것 때문에 부정한 상태가 돼요. 이게 33일 동안 부정한 상태가 됩니다. 근데 조금 이제 내용이 좀 그렇습니다만 여자아이를 출산했을 때에는 그 부정한 기간이 배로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남자아이의 경우에 2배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 본문으로 보면 벌써 33일이 지난 후가 되겠죠. 그러면 정결 예식을 위해서 뭐 자기들이 스스로 씻는다고 내지는 그런 행사를 갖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제사장에게 가서 정결하게 되었다라는 확인을 받고 제사를 드려야 됩니다. 그게 제사법이 나와 있어요. 그걸 어떻게 하느냐 하면 지켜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가 바로 여기 베들레헴인지 나사렛인지는 분명하지는 않습니다만 33일 만에 아이를 데리고 어머니가 깨끗하게 되었음을, 정결하게 되었음을 확인받기 위하여 제사드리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올라간 이야기가 바로 기록이 된 겁니다. 21절, 22절 이 사이에서 그 앞에 있는 20절 부분에서 그 다음 부분으로 넘어가면서 이런 차이가 시작이 되면서 시간상의 차이도 나오던 겁니다. 율법이라는 걸 모르면 그냥 그 다음 절로 넘어간 거지만 간단하게만 율법이 어떤 것인지만 알아도 기본적으로 33일이 지났다는 얘기거든요. 그냥 우리는 대충 읽고 넘어가지만 그 모세의 법대로라는 이야기가 그렇게 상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갔는데 두 가지가 해결이 됩니다. 첫 번째는 이 아이가 남자아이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첫 남자, 이건 하나님 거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려야 돼요. 그리고 출산했기 때문에 정결 예식을 가져야 됩니다. 이 모든 걸 지금 지키러, 율법을 지키러 올라가고 계시는 거예요. 올라간 겁니다, 예루살렘에. 그리고 이는 23절에 주의 율법에 쓴 바 첫 해에 처음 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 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고, 이게 구약의 출애굽 이후로 유월절 어린 양, 그때 그 장자 어린 양의 피 문설주에 바른 거 그거 보고 넘어가고 살아난 거, 애굽에서는 다 곡설이 날 때, 애굽의 장자들은 다 죽어나갈 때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백성들의 장자들은 살아서 그들이 유월절 양의 고기를 먹으면서 식구들이 모여서 그 구원을 경험했던 이 이야기들이 쭉 정리가 되고, 그날 이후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신하는 자라는 개념이 이제 나오는 거죠. 대신하는 자, 대신 죽은 거예요. 안 그래도 아브라함과 이삭 이야기에서 이삭 대신 죽은 양 탁 나와버렸죠. 유월절에 이스라엘의 장자들 대신 죽은 양들 약 한 22,000마리 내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대신 죽은 자의 개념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12지파에 적용, 전체적으로는 13지파가 되겠죠. 요셉 지파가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되니까 13지파가 될 것입니다. 13지파 중에 이 이스라엘의 모든 장자들을 대신해서 <clears throat> 이스라엘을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자로 장자를 대속하고 장자를 대신하는 레위 지파를 선택을 합니다. 이게 바로 그 레위인의 개념이고 제사장의 개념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이스라엘을 대신하는 자들로서 드려진 바가 됐습니다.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율법을 지키는데 바로 첫 태어난 남자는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라는 이 율법이 그냥 단순한 율법이 아니라 구원과 직결되어 있고 대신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또 이스라엘을 대신하여 이 온 인류를 대신하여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 지성소로 들어가신 대제사장이 되신다라는 의미가 차례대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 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더라. 여러분, 그 제사법에 보면 레위기 12장에 보면 제사를 드릴 때 정결하게 하기 위해 제사를 드릴 때 제물의 종류가 언급이 돼 있어요. 그런데 산비둘기, 집비둘기를 언급하고 있다는 이야기는 이분들이 이 예수님의 집인 요셉과 마리아가 상당히 가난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어려웠다는 얘기예요. 힘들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제물에 어떤 게 쓰이느냐. 그래서 거기서는 아예 어렵고 힘든 사람들은 곡식 한 움큼만이라도 가지고 와서 뭘 받으라는 거죠.
깨끗함을 받아라, 죄사함을 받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율법을 지켜야지 구원을 얻네, 말도 안 되는 이야기로 거기다 갖다 뒤집어 씌워버려요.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저는 이 산비둘기, 집비둘기 둘 탁 이야기 듣는 순간 하나님의 그 지극한 사랑이, 너무너무 깊은 사랑이 와 닿습니다. 참 어려운 집이라는 증거가 나타났어요. 그런데 그걸 깨끗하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부정하게 되면 그것이 죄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올 수가 없어요. 부정하게 되었다라는 사실은 죄 때문에 죄인 취급받는 개념도 중요한 거지만, 부정하게 되었다는 건 하나님께 나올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께로 나오게 하시기 위해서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 한 움큼의 곡식 하나라도 가지고 와서 나한테 나오라. 이 하나님의 사랑이 거기 담겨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뭘 귀찮다는 둥, 율법이라는 둥 이러면서 그 법을 폄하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왜곡하는, 법에 대한 왜곡, 그것이 우리 가운데는 있어요, 실제로. 뭘 그렇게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말씀대로 지키라고 이야기하는, 아닙니다. 뭘 얻을 게 있다고 여러분 보고 말씀을 지키라고 지키라고 하겠습니까? 그게 결국 하나님의 만들어 놓으신 하나님의 배려예요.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중요한 통로로 만들어 주신 거죠. 이게 은혜입니다. 보시면은 모세의 법대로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주의 율법에 쓴 바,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이 태어나자마자 8일 만에, 그리고 33일 되었을 때 그 정결하게 하기 위한 예식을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때, 성전으로 올라갈 때, 제사장 만나러 갈 때 여기 세 개의 단어가 똑같이 율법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법대로, 율법에 쓴 바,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지금 지키러 올라가는 거죠. 지키며 올라가는 겁니다. 상당히 중요한 거거든요. 오늘 본문을 제가 맨 앞절과 34, 35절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것을 대신하는 존재로 새로운 창조를 이루어내시는 분으로 구원자라는 설명을 앞과 뒤로 설명을 했어요. 근데 그 가운데 배치가 되어 있는 상당히 중요한 두 단락은 예수님과 예수님의 부모님이 모세의 법대로 율법을 따라서 율법에 쓴 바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그걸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에 올라갔는데, 상당히 중요한 건 그 뒤에 나와 있습니다. 시므온이라는 한 경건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근데 이 사람의 특징이 뭐냐 하면 세 가지로 또 얘기를 해요. 예수님과 그 예수님의 부모님이 분명히 제가 말씀드린 모세의 법대로 율법에 쓴 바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지키러 올라갔는데, 성전에 올라가가지고 누구를 만나느냐 하면 시므온을 만나는데, 그 시므온은 성령이 그 위에 계신 자고 성령의 지시를 받는 사람이었고요, 성령의 감동을 받는 사람이에요. 잘 보십시오.
이걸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시므온과 예수님과 예수님의 부모님이 이 두 무리가 만난다라는 것으로 보면 그냥 아름다운 만남이라 할 수 있지만 이건 본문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있습니다. 율법을 그렇게 철저하게 지켜 세 번이나 언급했죠. 모세의 법, 율법에 쓴 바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를 지키고 또 지키러 올라오는 예수님과 그 가족이 시므온이라는 사람을 만났는데 그 시므온은 성령이 그 위에 있고 성령의 지시를 받고 성령에 감동된 사람입니다. 이건 두 부류의 만남일 뿐만 아니라 잘 보시면 예수님과 예수님의 부모가 법에 따라 행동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시므온인 사람을 통해서 성령으로 역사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둘이 만나는 거예요. 둘이 만났다 해가지고 따로따로 의해서 만나는 게 아니라 둘의 의미를 하나님이 하나로 묶어 놓으시는 겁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여기 말씀대로 우리는 막연하게 성령의 충만함, 성령의 임재, 성령의 역사가 뭐냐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상한 기이한 현상들, 은사들만 가지고 계속 성령을 이야기하는데 그게 아니고요. 하나님은 둘을 합치는 겁니다. 하나님의 둘을 만남을 지금 계획을 하셔서 아예 그 의미를 하나로 묶어버리십니다. 성령 충만, 성령 역사, 성령 임재는 다른 게 아니고 모세의 법, 율법에 쓴 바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말씀 곧 율법에 철저하게 매인 바 그 말씀에 충실한 자들과 그 말씀을 온전하게 따르는 그것이 성령 충만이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둘이 만나고 있다는 거거든요. 시므온이 그렇다면 성령만 충만했고 말씀은 지키지 않았다. 아니요, 그건 아닙니다. 이 둘의 의미를, 둘을 만남을, 둘을 조우를 시키면서 둘이 딱 성전에서 바로 성전이에요. 특별히 성전이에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처소인 성전이고요. 율법에 의해서 제사를 드려야 하는 성전에서 둘이 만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임재하시고 말씀이 임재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그 성전이에요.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는 증거인 성전에 말씀을 지키러 오는 사람들이 만남인 것이죠. 이게 바로 성령 충만의 의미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결론을 이렇게 내리는 거죠. 본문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의도를 얘기하는 것이죠. 성령 충만은 말씀 충만인 거예요. 성령의 역사는 말씀의 역사인 겁니다. 성령의 임재는 말씀의 내재인 거예요. 이 둘을 탁 만나게 함으로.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 먼저 언급됐는지가 상당히 중요해요. 예수님이 그 법대로 예수님의 부모님이지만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라는 의미로 지키러 올라오신 거예요. 근데 성령 충만한 자와 만났습니다. 그런데 이게 뭐가 먼저냐 뭐가 나중이냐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것을 하나로 완전하게 만들어버리고 있는 의미죠. 말씀과 성령. 근데 이미 아시다시피 그 앞서서 마리아가요, 성령으로 잉태한 거 아닙니까? 성령으로 말씀을 잉태한 거예요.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나이다라고 또 얘기를 한 거죠. 바로 이겁니다. 이 말씀과 성령이라는 것이 지금 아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 본문 의도한 바가 분명히 누가라는 사람에 의해서, 누가는 사도행전까지 기록한 사람이죠. 상당히 중요한 의미로 이 누가가 가지고 있는 관점과 생각은 뭐냐 하면 성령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큽니다. 오죽하면 사도행전을 성령행전이라고 얘기했겠습니까? 그런데 잉태와 세례 요한 이야기, 예수님의 잉태 이야기, 수태고지 이야기부터 계속 성령이 언급이 돼요. 오순절이 아직 임하지도 않았는데요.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한 그 사건 전인데도 성령이 계속 역사하고 있어요. 이건 누가가 계획한 거예요. 근데 그 성령의 역사는 뭐를 통해서입니까? 바로 말씀이라는 거예요. 율법이라고 표현하고 율법, 모세의 법 얘기하지만 그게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라는 것에 대해서 율법대로 행한 예수님의 부모가 말씀을 행하러 왔고 시므온이 성령 충만하여 만난 겁니다. 이 둘은 무엇이 먼저냐 나중이냐가 아니라 둘은 하나라는 것을 이렇게 만남을 통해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둘의 만남이죠. 그런데 그것은 만남이 아니라 완성이라고 이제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겠죠. 자, 상당히 중요한 하나의 의미로 정리를 합니다. 성령 충만, 곧 그 말씀과의 관계에 있어서 오늘 세 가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모세의 법대로 율법에 쓴 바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는 성령이 그 위에 임하시는 것이고 성령이 그 위에 계시는 거고 성령의 지시를 받으며 성령의 감동을 받는다라는 것과 연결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은 곧 말씀 충만인 거예요. 여러분께서 말씀대로 행하고 있다면 그게 바로 성령이 충만하다라는 증거입니다. 그러면 말씀에 기록된 대로 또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성령 충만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두 가지 기억하십시오. 두 가지 또 기도의 제목으로 삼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 내게 성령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말씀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같은 내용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의미상으로 우리가 예수님과 시므온의 만남처럼 그렇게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